큐. 디포인덕션의 류재영 팀장입니다. 지금부터 디포인덕션 레인지 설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점 네 개가 들어와 있을 때 이제 전기가 들어와 있다는 것을 뜻하고요. 빨간색 전원 버튼 누르신 후에 스타트 버튼 그리고 돌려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총 일 단계부터 십 단계로 구성되어 있고요. 여기 일 단계에서 좌측으로 돌릴 경우에 H 모드가 또 나옵니다. 이건 보온 모드입니다. 보온 모드. 아주 약한 불로 은은하게 유지되는 보온 모드가 에이치 일부터 에이치 칠까지 있고요. 다시 오른쪽으로 돌리면 일 단계부터 십 단계의 화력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전원을 끄실 때는 전원 버튼만 눌러서 끄시면 되고요. 다시 켜실 때는 전원 스타트 돌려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어, 별도의 기능은 이제 타이머 모드 따로 있고요. 타이머 모드 여기 미닛 세컨 분초 선택하셔서 돌리셔서 맞춰주시면 되고요. 일반적으로 학교나 뭐 그런 곳에서는 타이머를 많이 진행을 안 하셔서 별도로 설명을 안 해드리고 있는데 타이머 모드도 가능하시다. 이렇게 분, 초 맞추셔서 사용하시는 것도 가능하시다. 해서 스타트하게 되면은 역순으로 숫자가 내려가게 됩니다. 이렇게 요 시간이 다 영으로 바뀌게 되면은 전원이 꺼지게 되고요. 이렇게 타이머 모드도 별도로 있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이상입니다. 인덕션 렌지 사용하실 때 중요한 주의사항이 하나 있습니다. 용기에 항상 이제 내용물이 있는 상태에서 가열을 해주셔야 되는데, 내용물이 없는 상태, 빈 용기 상태에서 가열을 하시게 되시면은 빈 용기가 급속도로 빠른 속도로 뜨거워지게 되고요. 그 뜨거운 용기의 열이 인덕션으로 내려와서 인덕션 코일이 타거나 어, 고장의 원인이 되실 수 있기 때문에 빈 용기 가열은 최대한 지양을 해주셔야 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코팅 냄비 같은 경우에는 눌러붙지 않기 때문에 그냥 바로바로 사용이 가능하신데, 스텐 냄비 같은 경우에는, 스텐 용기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예열이 필요하십니다. 예열이 필요하기 때문에 예열하실 때는 항상 일 단계 정도 낮은 불로 예열을 진행한 삼십 초에서 일 분 정도 예열하신 다음에 사용하시는 거를 추천해 드립니다. 그리고 청소하실 때는 이 세라믹 유리 같은 부분은 이제 쉽사리 기스가 가지 않는 강한 유리를 사용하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되지 않고요. 생활방수 처리는 당연히 다 되어 있기 때문에 물이 흐르거나 튀거나 그 정도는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다만 어, 학교나 사용처에는 릴호스, 고압호스로 직수로 뿌리시는 거는 물이 항상 안으로 유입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항상 조심해 주셔야 되고요. 물 직접적으로 분사만 하지 않으면 안전하게 쓰실 수 있습니다.